아덴만의 영웅 석해균 선장이 9개월간의 투병 생활을 마치고 오늘 건강한 모습으로 퇴원했습니다. 박슬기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1월 소말리아 해적에게 피랍됐다 해군 청해부대에 의해 무사히 구출됐던 석해균 선장이 오늘 퇴원했습니다. 아주대병원과 석 선장은 기자회견을 갖고 소말리아 해적에게 총상을 입은 지 288일, 병원에 후송된 지 280일 만에 자택이 있는 부산으로 돌아간다고 밝혔습니다. 깔끔한 양복을 차려입고 지팡이를 짚고 나타난 석 선장은 그동안 걱정해주고 성원해준 국민들께 감사드린다고 소회를 밝혔습니다.
저에게 특별하게 격려를 해주신 대통령님 그리고 모든 의료진들 그리고 저에게 조금이나마 관심을 가지신 분들 위하여 보탬이 되고자 봉사하면서 힘차고 알차게 살아가겠습니다.
앞으로의 계획을 묻는 질문에는 근력 운동을 하며 몸을 만들고 그동안 만나지 못한 친구들과 소주 한잔 하고 싶다고 답했습니다. 자신에게 총상을 입힌 해적들에 대한 생각을 묻자 해적들도 인간적으로 보면 불쌍하다며 죄는 밉지만 인간은 용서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석 선장은 현재 왼손과 양쪽 다리의 기능이 완전히 회복되지 않은 상태로 수년간에 걸쳐 꾸준히 재활치료를 병행할 예정입니다. 또 몸 상태가 나아지면 경남 진해 해군기지에서 장병을 대상으로 한 정신교육을 담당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영원한 바다 사나이임을 자청한 석 선장은 오늘 오후 부산행 KTX를 타고 그리던 자택으로 9개월 만에 돌아갔습니다. CBS 뉴스 박슬기입니다.